안녕하세요, 슈망슈의 슈슈예요. 제가 오늘은 짜잔 쿠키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이렇게 모양새도 다 준비되어 있고 여기에다가 밀가루를 묻혀주세요. 그리고 이겁니다. 안 비춰줘도 돼요. 자, 그리고 이번에는 쿠키를 만들어 볼 거라 했잖아요. 그런데 이제 저는 진저브레드맨으로 해볼 겁니다. 어, 연기 확 났어. 숨, 우와, 어, 클레이 같다.
반죽을 조금 더 하겠습니다.
음, 자, 이제 반죽을 카메라 멈춰가지고 많이 했거든요. 짜잔. 우와, 소프트 클레이 느낌이다. 자, 이제 여기다가 다음에 또 이렇게 펴줍니다. 그래서 짜잔, 이렇게 됐습니다. 전 첫 번째로 진저브레드맨. 제가 예전에 이걸 어린이 만들어서 어린이집 친구들한테 나눠준 적이 있어요. 어린이집 때. 근데 그때 진짜 맛있었거든요. 그 맛이 떠올리며. 오! 잘 나왔다. 우와. 여기다가 그냥 하면 섭섭하죠. 눈, 코, 입을 해줍니다. 생각해보니까 그럼 또 주물러야 되네? <laughs>
됐다.
눈 개막식 밑에다가 눈을 이렇게 좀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저는 검정색 머리가 좀 그래도 편하거든요. 그래서 검정색 여자아이 하기 힘드니까 남자아이로 하겠습니다.
여자아이로 할까? 이렇게 한 다음에 여자아이로 그냥 하겠습니다. 근데 그리고 이 밑에 진짜 꽉 했거든. 이 친구를 잠깐 들어준 다음에 착 붙여주면, 응? 눈이 붙었네. 여기에서 입을 살짝 떼어서 주면, 아, 이거 검정색으로 해야겠다. 이빨 다 써보자. 웃고 있어요. 웃고 있는 건가? 일단은 이렇게 여자 진저브레드맨을 만들어줬고요.
시작.
여러분, 이제 세 개를 다 완성했는데 엄마, 아빠, 그리고 진저브레드는 접니다. 음, 자, 이제 구워볼게요.
자.
여러분, 더 하는 거는 나중에 짧게 올릴게요. 다음 영상도 봐주세요. 안녕.